오늘 우리는 2025년 감사주일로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추수감사절, 추수감사주일의 성서적 기원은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 수확을 하고 지켰던 수장절, 혹은 초막절이라고 불렀던 절기에서 유래합니다. 하지만 오늘날의 개신교에서 행하는 추수감사절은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 신대륙으로 건너가서 정착하고 이듬해 1621년 가을에 3일 정도 추수감사 축제를 가졌던 것에서 직접적으로 이제 유래가 되었어요. 유럽에서 미대륙으로 건너가서 건너오는 와중에 여러 사람이 죽기도 했고, 또 도착한 곳에 풍토병으로 또 도착한 후에도 사람들이 죽었죠. 낯선 땅에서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지은 첫 농사가 수확이 대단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기록을 보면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고 뭐 그랬다는 것도 있는데 대단한 수확은 아니었겠죠. 그럼에도 그들이 감사절을 지킨 이유는 추수 그 자체보다 지금까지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믿음, 그리고 무엇보다 신앙의 자유를 얻어 하나님을 마음껏 섬길 수 있게 된 일에 대한 고마움이 컸기 때문일 겁니다. 그리고 200년쯤 후에 미국 선교사들에 의해서 신앙교육을 받은 한국 교회는 미국 개신교, 기독교의 전통을 고스란히 이어받죠. 그래서 1904년 11월 10일에 첫 추수감사절을 지켰다고 합니다. 이후에 <clears throat> 11월 셋째 수요일로 잠시 바뀌었다가 다시 11월 셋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전통을 이어오고 있어요. 그러다가 조금 변화가 일어난 것이 1980년대라고 하는데, 그때쯤 추수감사주일 시기에 대한 논의가 이제 개신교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땀 흘려 일한 대가로 수확한 열매에 대한 감사, 이 본질 자체는 변하지 않지만 <clears throat> 언제 감사절을 지킬 것인가에 대해서 서로 다른 의견들이 좀 나온 거죠. 그래서 하나는 미국에서 시작된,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사들에게 이어받은 그 전통을 그냥 계속해서 따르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건 미국 거고, 이제 감사절, 이 추수감사절이 우리에게는 추석이기 때문에 추석을 전후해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많이 있었죠. 그래서 요즘에는 추석쯤인 10월 중순부터 11월 사이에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 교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사실 이날을 언제 지키느냐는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감사의 의미를 어떻게 잘 담아낼 것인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그리고 농경 문화를 벗어난 지 오래돼서 이제 대부분은 월급을 받거나 아니면 자영업을 통해서 수입을 얻는 산업사회 현대인들, 특히 젊은 세대들에게 이 추수라는 단어가 크게 와닿지 않는다는 점에서 추수감사주일이 좀 낯설게 느껴지기도 하지요. 아무튼 한 해를 한 달여 남겨둔 이 즈음에 우리가 감사주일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우리의 지난 삶을 돌아보고 또 정리하는 것도 나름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는 기독교인들뿐만 아니라 정신건강 차원에서 비신앙인에게도 독려, 장려되지요. 신경과학에 따르면 감사를 표현하거나 떠올릴 때 뇌의 보상 회로가 활성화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도파민 같은 기분이 좋아지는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고 그래서 마음이 안정되고 긍정적인 감정이 생겨난다고 하죠. 감사의 표현은 뇌에서 불안을 담당하는 편도체의 활동을 억제하고 그 결과 불필요한 걱정을 줄여주기도 하고요. 또 회복 탄력성, 뭔가 어려운 일을 겪었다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 핵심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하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감사를 표현할 때 다른 사람과의 신뢰나 친밀감도 강화되지요. 그러니까 심리적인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것도 감사입니다. 어떤 연구에 따르면 <clears throat> 서로 감사 표현을 자주 하는 부부들이 그렇지 않은 부부들보다 결혼에 대한 만족도가 훨씬 높다는 그런 보고도 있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신앙의 유무를 떠나 감사와 긍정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권장됩니다. 무엇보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는 성서의 명령에 따라 감사하는 삶에 대해서 많이 교육받고 또 이야기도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비신앙인들에 비해서 우리의 감사가 성서를 근거로 목회자들에 의해서 자주 권고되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좀 의무감에서 나오는다는 느낌도 받곤 합니다. 그리고 뭐 감사가 부족하면, 그러니까 그 감사의 표현이 부족하면 좀 믿음이 없는 그런 사람으로 여겨지는 그런 교회 분위기도 좀 있지요.
사실 마냥 감사하기에는 우리의 삶이 좀 퍽퍽하게 느껴집니다. 오늘날의 사회 경제 현실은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는 기대는 저 멀리 사라진 듯하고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을 봐도 그리 쉽게 감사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유근 시인이 어느 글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돌아보면 하루 한 끼를 먹기 위해 폭염 속을 걸어가는 노인이 있고, 습식 사우나 같은 쪽방에 누워 앓고 있는 실직자가 있고, 홍수에 한 해 농사를 다 망친 육촌 형님이 있다. 이 사람의 이 글을 보면 이런 이웃들을 두고 우리끼리 감사를 운운하는 것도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감사절기가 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시가 있어요. 전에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박노해 시인의 감사한 죄라는 시입니다. 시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새벽녘 팔순의 어머니가 흐느끼신다. 새벽에 어슴풀에 잠이 깨어 팔순 노모의 기도 소리를 들으며 시인이 떠오른 시상을 씁니다. 그의 어머니는 인고의 삶을 살았습니다. 젊어서 혼자 되어 다섯 자녀를 온갖 노동을 하며 키우셨어요. 낯선 서울 땅에서 노점상을 하며 단속반들에게 이리저리 쫓겨다니기도 했고 공사판을 뛰어다니며 힘든 노가다를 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자식들이 그런 환경에 좌절하지 않고 바르게 자라준 것이 고마웠습니다. 두 명은 성직자가 되었고 한 명 박노해 씨는 시인과 노동운동가가 되었죠. 그 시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리어카 노점상을 하다 여러 사람들이 잡혀갔는데 그 중에 이 혼자인 이 어머니를 딱하게 여겨서 좀 풀어준 그런 단속반들에 대한 고마움, 몸 약한 자신을 남들보다 많이 배려해준 공사판의 십장들에 대한 고마움, 그리고 실직해서 남들은 어렵게 사는데 계속 이어진 파출부 일자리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을 시에서 표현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어 눈도 귀도 어두워진 어머니가 새벽 기도 중에 나직하게 흐느껴요. 나이 80이 되고 보니 당신의 숨은 죄가 보인다는 것이었어요. 다른 사람들이 단속반에 끌려가 벌금 물고 일거리를 못 얻어 힘없이 돌아설 때, 그리고 아들과 함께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끌려 들어간 다른 집 아들, 딸들은 살아서 돌아오지 못할 때 자신은 단속반들에게 배려받고 아들은 살아 돌아오고, 그것을 보며 감사했던 것, 그걸 죄로 여겨요. 내 자식만 살아 돌아왔던 것을 감사했던 것이 한스럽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마지막에 어머니는 나는 바보처럼 감사기도만 바치고 살아왔구나. 나는 감사한 죄를 짓고 살아왔구나 하고 눈물 짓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감사하며 사는 삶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는 말하지 않아도 모두 수긍하는 사실이지만 자칫하면 우리의 감사가 박노해 시인의 어머니와 같은 그런 죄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수도 있고 혹은 얌체 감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할 필요도 있지요. 그것을 생각하며 오늘 본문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적인 감사 찬양시인 시편 136편은 1절부터 26절까지 매 절마다 감사하라는 권고가 나오죠. 인도자와 회중이 서로 화답하며 부른 노래였어요. 인도자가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라고 선창하면 회중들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라고 후렴을 후창하는 형식으로 26절까지 불렀습니다. 근데 히브리어 원문은 우리말 성경은 매절마다 감사하라는 것이 있는데요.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1절에서 3절 그리고 26절에만 감사하라는 말이 나오고 4절에서 25절은 감사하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는다 그래요. 우리가 한글을 번역하면서 넣어놓은 건데 제가 빼고 읽어보니까 빼고 읽는 게 훨씬 더 시적이더라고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인도자가 예를 들어서 3절을 4절을 읽으면 홀로 큰 기적을 일으키신 분께 여기까지 딱 끝내요. 그러면 회중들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물 위에 땅을 펴놓으신 분께 그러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렇게 이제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체가 모여서 낭송할 때는 훨씬 더 이게 좀 웅장하게 들렸을 것 같아요. 시작과 끝에만 감사라는 명령어를 담아서 감사를 부각시키고, 그리고 매 구절에 청중이 떼창 형식으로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를 외치면서 감사류를 명확히 인지하게 하는 그런 구성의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죠.
회중들의 떼창 내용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는 그분의 인자하심이 다함없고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인자하심으로 번역된 히브리어 헤세드는 충성, 신실함, 사랑, 은혜, 긍휼, 인애 여러 가지로 구약성서에 번역돼 있어요. 근데 그 단어들의 면면을 보면 사실 좀 추상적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분명히 인식되지 않기도 합니다. 이에 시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구체적인 증거들을 4절부터 9절에서는 창조 세계를 통해서, 그리고 10절부터 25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역사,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이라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보여줍니다. 먼저 2, 3절을 보면 하나님의 크심을 말하며 그분께 감사하라고 하죠. 하나님은 모든 신들 중에 그리고 모든 주 가운데 가장 크십니다. 당신은 다신교 세계였기 때문에 그 모든 신들을 넘어서는 존재, 그분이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2절, 3절을 보면 크심이 강조되고 있죠. 근데 그 크신 하나님이 일상의 사소한 것들 속에 숨어 계시다라고 시인은 말합니다. 이를테면 이런 거죠. 어김없이 계절이 변화되는 것, 한낮에 떠오른 태양, 밤하늘의 달과 별, 계곡을 흐르는 물소리, 숲에서 들려오는 새소리, 꽃들의 고운 자태와 향기, 이런 것들이 그 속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담겨 있다. 그러니 감사해라 라고 말하는 거죠. 악동 뮤지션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하다는 노래를 불렀었죠. 그 노래처럼 우리의 팔다리가 움직이고 누가 시키지 않아도 폐가 호흡하고 심장이 평생 동안 수백만 리터의 피를 펌프질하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인자가 담겨 있다. 하나님이 숨어 계시다라고 말하는 거죠. 시인은 마치 봐라, 여기 모든 피조물에 그리고 너희의 인생 자취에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이 스며 있다. 그분의 지문이 찍혀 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다음으로 시인은 10절 이하에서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 과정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열하지요. 그러면서 감사하라고 초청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지어놓고 멀찌감치 떨어져서 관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 우주의 운행과 인간의 역사에 참여하시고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분의 간섭은 때로 기적과 같은 신비로운 방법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에 다른 사람을 통해 주변 환경을 통해서 간섭하시고 도움을 베푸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것들은 대부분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온 것이에요, 사실은. 그렇죠? 직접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고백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온 거죠. 그래서 우리의 감사는 1차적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것이지만 사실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중요해요. 기독교인들이 그냥 교회에서 하나님께 감사예물 바쳤다 이러면 끝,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보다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곧 하나님께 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죠. 호주의 신학자 마이클 프로스트라는 사람이 일상 하나님의 신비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는 초자연적인 차원과 그 권능을 믿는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차원만 추구하다 보면 잃는 것이 너무 많지 않을까 싶다. 하나님은 필요하시면 우리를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신비롭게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대부분은 일상의 삶에 스미듯 혹은 스치듯 찾아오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스치듯 다가오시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이는 하나님의 지문을 우리는 아주 자세히 봐야 발견할 수 있어요. 감사는 일상에 새겨진 하나님의 지문을 발견하는 것에서 그렇게 스치듯 지나가신 하나님의 손길, 살짝 남겨둔 하나님의 지문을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시에서 양광모 시인은 이른 아침 새소리, 늦은 밤 잠자리, 갓 지은 밥 한 공기, 맑은 물 한 잔, 어머니의 자애로운 가슴, 아버지의 믿음직한 어깨, 지금이라는 시간과 여기라는 공간을 돌아보며 그것에 감사하고 사랑하며 살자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지문은 이 세상 도처에 그리고 우리의 일상에 숨겨져 있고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 시인의 눈이죠. 그리고 신앙인의 눈도 역시나 그것을 얼마나 잘 발견하느냐에 그 신앙의 눈, 믿음의 어떤 깊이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걷다 보니 어느새 2025년도 11월 중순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동안 우리의 눈이 번쩍 뜨이게 하는 큰 사건도 있었겠지만 그보다는 평범하고 그래서 크게 기억되지 않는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오셨을 겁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 평범함이 은혜이고 하나님의 인자한 손길이 머물렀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지난 시간을 살피며 아, 여기에 이때 하나님의 손길이 머물렀었구나 라고 경탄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 새소리와 갓 지은 밥 한 공기에서 감사를 발견한 시인처럼 우리도 하늘의 시인이 되어 일상 가운데 무한한 신성의 지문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지금껏 그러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되새기며 침묵으로 다짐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주일을 맞아 지난 11개월을 돌아봅니다. 평범하게 보낸 시간이 하나님의 인자하신 손길 덕분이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때 거기 우리의 일상에 새겨진 당신의 지문을 발견하며 경탄하고 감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손길이 앞으로도 함께 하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